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프로입니다. 네, 온라인 육 단 가자 수읽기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 영상의 핵심은요, 사전 공작입니다. 아, 직접적으로 뭔가를 할 수 없을 때 필요한 수법이죠. 사전 공작을 통해서 어, 어떤 식으로 좀 바둑을 풀어가야 될지 살펴보시죠. 그리고 좀 주변을 둘러본다면 이제 사전 공작을 하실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둑판으로 함께 해보시죠. 이 아래쪽입니다. 이 하변 쪽에서 자, 수순을 한번 보면요. 흑이 세력을 크게 키운 상황에서 백이 이 자리를 끊어갔고요. 그러자 이제 흑이 이 우측의 약점을 지켰습니다. 음, 우측, 우측의 약점을 지킨 것은 사실 좀 실수였습니다. 왜냐면 상대에게 사전 공작을 내줄 수 있기 때문에요. 아마 흑을 잡은 대국자 분께서도 어, 여기 그냥 늘면 내가 한 칸 띄어서 이거 별게 없다, 네, 이렇게 아마 판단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느는 수로 조금 더 좋은 수라고 할 수 있는 이 젖히는 자리를 가더라도 자, 계속해서 밀고 나가면서 뭐 흑돌이 다칠 염려가 없다, 아마 이렇게 수를 읽으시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기존의 이어간 수로는 뭐 오히려 반대쪽에서 이런 자리를 받아서 양단수를 당하더라도 사실 이 한 점은 별것이 없기 때문에 이 공간을 먼저 지켜두는 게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수순 중에 제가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간다면요. 이 장면에서 여기 젖혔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런 형태일 때 항상 이 단수를 먼저 생각하세요. 어, 이게 뭐 제 영상을 계속 좀 꾸준하게 봐오고 계신 분들은 좀 많이 들었던 말씀일 텐데요. 이 교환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계속 교환하는 걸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교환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되고 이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한 점이 장문으로 잡힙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내가 교환을 안 해도, 자, 이런 교환 안 하고 그냥 밀었을 때 상대가 여기 있는 게 만약에 뭐 정말 요처예요. 그러면 이런 교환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있는 거는 젖히게 되면 백이 원래 일 자리에 젖혀간 의도와는 전혀 다른 또 수를 뒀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삼 자리는 절대 교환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흑 입장에서. 이 형태에서 여기를 끊는 교환은 이제 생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안 둬도 상대가 두지 않는 자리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자, 안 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렇게 쭉쭉 넘어갔을 때 일단 백이 여기를 늘어서 보강한다고 해도 지금 여기 끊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이거 장문으로 잡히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넘기 전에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반대쪽으로 활용하고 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이제 그 선택지를 내가 먼저 결정을 해버리면 손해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이런 장면에서 절대 이교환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 형태에서 자, 주변을 한번 돌아, 어, 둘러보겠습니다. 아, 이 형태에서 뭐 사전 공작이라는 것을 어디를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항상 이 초점이 되는 자리는, 그러니까 둘러봐야 될 자리는 이 부근입니다. 이 부근으로 둘러보셔야죠. 만약에 여기를 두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런 데를 두는 게 정답일까? 이거는 이제 좀 잘못 짚으신 겁니다. 이쪽은 뭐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가 될 수 있겠지만 아래쪽과는 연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떻게 사전 공작을 할 것이냐? 아래쪽에서 찾으셔야 합니다. 네, 어, 이 장면에서 자, 가장 뭐 먼저 떠올려 볼 수 있는 게 이런 자리가 되겠죠. 네, 이렇게 둬서 뛰어나가면 그때 내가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다. 자, 그러면 흑도 이렇게 한 점을 단수를 칠 텐데요. 그러면 나도 역을 둬서 어, 미리 좀 사전 공작을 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리를 두고 붙이는 이 수법 한 칠십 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가 두 번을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방향 자체는 좋았는데 내가 두 번 들 수 있다면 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강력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 자리에 붙여가는 게, 붙여서 사전 공작을 하는 게 백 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형태의 정답은요, 여기를 붙여가는 거예요. 자, 붙이면 일단 일감은 이쪽 젖혀서 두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늘어요. 그럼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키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어, 알기 쉽습니다. 알기 쉽게 늘어서 흑 두 점이 바로 잡혔습니다.
탈출할 공간이 없죠. 다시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늘게 되면 한 칸을 띄어서 알기 쉽게 흑이 살아가던 이 형태가 내가 먼저 사전 공작을 했더니 지금 빠져나갈 공간이 사라졌다. 아, 그래서 어, 흑이 좀 다르게 받을 수도 있어요. 뭐 는다거나 해서 받는다면 뭐 그때는 이렇게 하나 또 밀어놓고 느는 걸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장면에서 한번 수읽기를 해보시죠. 이 두 점에 대해서 깔끔하게 백이 잡는 수. 자, 이걸 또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좋은 사전 공작을 하고 그 다음 진행까지도 정확하게 둘 수 있어야 이게 좀 효과가 더 살아나죠. 의미가 더 생기게 되죠. 네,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젖혀가는 겁니다. 근데 딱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여기를 젖혀가고 밀고 늘고 밀었을 때, 아, 여기가 호구 모양이 돼서 내가 가능하구나. 여기까지 수읽기가 되신다면 어, 수읽기 실력이 굉장하신 겁니다. 자, 끊더라도 나와서 아래쪽 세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백돌은 그냥 흑이 바로 다 메운다고 하더라도 내수입니다. 어, 지금 아래쪽으로 수가 늘어날 여지도 조금 있지만 그냥 내수라고 가정을 해도 지금은 백의 흑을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전 공작을 하면요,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 사전 공작이라는 것은 직접 뒀을 때 안 되는 경우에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뭐 여기서 직접 이렇게 젖혀갔는데 이 두 점이 잡힌다. 그러면 사전 공작이 필요 없는 겁니다. 자, 그런 게 안 될 때 바로 이 주변을 보고, 아, 내가 주변을 어떻게 좀 최대한 효과적으로 두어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면서 이런 사전 공작 수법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자리를 두고 음, 잡으면 이렇게 되면서 한 점은 잡혔지만 그 대가를 반대쪽에서 얻어낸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실전에서도 어, 굉장히 좋은 지금 설명드린 그런 진행으로 가는데요. 볼까요? 여길 붙이고 흑도 받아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잡고 이렇게 젖혀서 어, 이 설명드린 진행이 나왔습니다. 어, 흑과 백 모두 좀 좋은 선택을 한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지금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내가 직접 뭔가를 하는 게 어려울 때는 항상 사전 공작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육 단 가자 수읽기 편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